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4월 18일 금요일, 10시 26분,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입니다. 네, 저는 한국의 사단법인 국제불교 자비사장이고요. 자비사 주지고요. 라오스 자비사 힐링하우스 센터 원장이에요. 예, 저희는요, 그 아픈 사람 무료로 치료해주고 있고요. 또 맹아 고아원 두 군데, 지체부사 시설 병원 네 군데 도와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국의 그 산업인력공단에 4,500명 틔워줬는데요. 그 한국어 시험을 합격해야 돼요. 6개월에서 1년 공부하는데 한 달 학비가 150불 21만에 다닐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나라 봉급이 100불이에요. 지금 저희는요, 한국에서 이렇게, 잠깐만요. 한국의 약쑥을 갖다가요, 라오스에 가져다가, 우리 아줌마가 이렇게 오늘 지금 30도인데 만들고 있어요. 제가 놀란 게요, 저희 아줌마가 있잖아요. 제가 한국에 간 사이에 세상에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짝의 스테인레스는요, 전에 아줌마가 만들었고요. 하루에 10개씩이요. 이건 우리 아줌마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아줌마가요, 저 없는 11일 동안 있잖아요. 정말 하루도 안 쉬고 다 만든 거예요. 이것도 만들고, 마당도 다 청소하고, 집도 어마어마하게 깨끗하게 청소하고, 지금 나이가 60대이셨는데 오늘 지금 30도인데요. 이렇게 앉아서 쑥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쑥을요, 한국에서 가져다 뜨기 때문에요, 굉장히 좋죠. 제가 저희 아줌마가 너무 고마워서요. 지금 과일 있잖아요. 과일, 빵, 과일 이렇게 드렸어요. 잡수라고. 지금 쑥이요, 세 봉지, 딱 세 봉지밖에 없어요. 이제 저희가 가져온 쑥이요. 이제 한국에서 또 쑥을 가져오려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죠. 예, 그래서 이제 몸이 아픈 분은요, 저희가 무료로 떠주고 있어요. 돈 있는 분들은 돈을 받고요. 아줌마가 이렇게 엄청, 저 보세요. 손으로 꼼꼼하게 눌러갖고 이렇게 만들어서요, 쑥이 엄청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5월 3일이 제 생일이라 한국에 나갈 거예요. 생일날 제가 항상 혼자 외국에서 25년 동안 혼자 보냈기 때문에요. 뭐 살면 얼마나 살겠어요? 제가 지금 몸도 건강도 안 좋은데 아프리카 돕는다고요. 제주에서 한 3년 동안 3,000집을 다녔더니 몸 다 버렸어요. 다 망가졌어요. 예, 척추 협착증 목 디스크인데요. 제가 저 뒤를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못 뜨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5월 7일 날 예, 부산에서 이번에 기부 많이 해주신 분이요. 기부 9번이나 해주신 강소희님이랑요. 5명이 뜸을 뜨러 와요. 예, 5월 18일부터, 아니 5월 8일이요. 어버이날 제가 여기서 잔치해 준다고 했어요. 저희 마당에서요. 5월 8일부터 18일 뜸을 뜨기 때문에요. 뜸을 뜨시고 싶은 분은요, 5월 8일에서 18일 날 꼭 뜨셔야 돼요. 왜냐면 저는 또 한국 나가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냐면 라오스에 3년 있었는데 라오스에 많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애기들 빵하고 우유를 사다 줘야 하는데 돈이 안 들어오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에 돈 벌러 간 거예요. 이번에도 11일 있으면서 돈 많이 벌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이 과일하고 있잖아요. 빵, 우유, 예, 애기들이 좋아하니까 계속 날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혹시 그 몸이 아프신 분은요, 라오스 오세요. 비행기표도 뭐 한 20만 원이니까 오시고, 자, 저희 집이 300평이라 방이 5개 있어요. 아줌마 하나, 저 하나 있으니까 3개가 비었기 때문에요. 저희 집에서 먹고 자면 돈이 안 들어요. 예, 그러니까 뭐 먹고 자는 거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아픈 분이 있으면요. 이제 이건 어디에 통증이 있냐면요, 그 통증에 하루에 잡혀요. 그 다음에 뭐 일주일 뜨면 바지 내려가고 옆구리 한 뺨씩 들어 얼굴 이뻐지는데, 이 유튜브에서 제가 사진만 올리면 삭제하니까 그걸 못 올려요. 그러니까 혹시 자료가 원하면, 그러니까 뭐 저의 실력을 검증하고 싶으면요, 전 중국에 13년 동안 쑥뜸 공부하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25년간 쑥뜸 떴어요. 저는 어떤 암 환자도 한 달에 완쾌해요. 예, 거짓말이 아니, 스님이 거짓말 하겠어요? 그러니까 아프신 분이 있으면요, 라오스에 오셔서 쑥뜸도 뜨시고, 우리 집 맛있는 망고도 드시고, 관광도 하시고, 또 저희 집 밑에는요, 라오스에서 제일 큰 한국 식당 하우식당이 있어요. 1000명이 동시에 밥 먹었어요. 60가지 요리가 있기 때문에 음식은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식은요, 한국보다 더 맛있더라고요, 제가요. 예, 힘내시고요. 무슨 일 있으면 생년생월 생시 하고요. 이름하고 한문을 주시면 제가 정확히 받을게요. 전 중국에서 13년 동안 주역을 공부하는데요. 모든 일이 안 되는 건요, 이름이 나쁘고 생년생월이 나쁘고 여자가 낙태유산하고 조상의 혼이 안 가서 그래요. 그러니까 꿈속에 조상이 많이 나타나면요, 배고파서 안 간 거예요. 이유는 뭐냐면 절에서 나물 세 가지, 과일 세 가지 떡을 줬기 때문에요, 그 혼들이 안 먹는 거예요. 아니, 살아생전에 돼지고기, 닭고기, 생선 다 드셨는데 7번을 그 맛대가리 없는 나물 세 가지하고 과일 세 가지하고 떡 주면 먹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예, 저는 불음주, 부처님 5계 중에 하나는 술만 빼고요, 다 올려요. 예, 그리고 제 진행 거 이거 있잖아요. 다 이제 그 맹아학교에 애기들 1인당 2개씩 나눠줄게요. 뭔 일 있으면요, 010-3376-4938, 010-3376-4938로 연락 주세요. 힘내세요. 화이팅!